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교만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냐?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는 어떻게 고난에 반응할 것인가, 어떻게 고난에 대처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하여서 주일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받는 자들이 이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에서는 고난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 우리의 삶의 고난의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고난의 원인은 여러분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죄로 인한 고난이 있습니다. 출애굽할 때에 바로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10가지의 재앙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죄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입니다. 또 여호수아 군대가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작은 아이성을 침략할 때에 아간의 죄로 인하여서 패배하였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공동체 전체가 고난을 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고난의 두 번째 원인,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수 있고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세 번째는 인생을 살면서 당연히 닥치는 고난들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병에 걸릴 수 있고요. 여러분, 예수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또 물질로 인하여서 고난을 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당연히 닥치는 여러 가지 원하지 않지만 불행한 고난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당하는 고난이 이 세 가지 중에 어떠한 것인가? 나의 죄로 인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인생을 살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고난인가 하는 것을 잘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고난당하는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삶을 살기로 선택해야 하는가? 그러면 우리가 가운데 고난의 문제가 우리 가운데 닥치는데 우리는 고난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기로 우리가 결단하고 선택하며 살아야 하는가 하는 문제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참 중요한 부분이죠. 고난 가운데 나는 어떠한 삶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13절과 14절을 읽을까요? 시작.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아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의 또 다른 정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자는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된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인생을 잘 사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 그것은 의를 위하여서 고난을 받는 사람. 다시 표현하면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는 사람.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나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친다면 그것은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기독교의 가치관 가운데 우리는 항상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은 계속해서 이야기하죠. 물질주의를 이야기하고 성공주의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잘 사는 것이, 물질이 풍요한 것이 풍요한 것이 복된 삶이고 또 건강한 것이 복된 삶이고 많이 누리는 것이 복된 삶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성경의 사상은 참된 복은 어떠한 사람이냐? 의를 위해서 고난을 당한다면 그것은 복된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라고 하면 13절과 14절 말씀에 열심으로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내가 고난 가운데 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을 선택할 것인가? 13절과 14절은 그 고난 가운데 열심으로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어떠한 고난이 나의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이 물질로 인해서나 아니면 병으로 인해서나 사고로 인해서 어떠한 고난이 우리 가운데 올지라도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삶은 무엇이냐면 열심히 선을 행하는 삶인 줄로 압니다. 그 나에게 주어진 그 고난의 삶 속에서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입니다. 내가 물질로 인하여 고난을 받는다고 하여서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사기를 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열심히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고난을 향한 첫 번째의 우리의 선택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15절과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16절. 왜 그러해야 하는가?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16절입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된 삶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열심으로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죠. 왜냐하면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먼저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는 것이 첫 번째 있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자는 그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야 된다. 주로 삼는다는 것은 주인으로 모신다는 의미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자들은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주인이심을 고백하면서 그들의 삶을 거룩하게 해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자, 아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선을 열심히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 같으면 그렇게 못 살 텐데, 나 같으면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렇게 선을 행한다는 것 힘들 텐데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냐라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물어본다는 것이죠. 도대체 무엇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어떠한 소망이 있기에 그렇게 살 수 있냐라고 세상 사람들이 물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15절에 말씀하고 있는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고난 속에서도 지치지 않고 선을 행할 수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을 할 때에 그것을 항상 대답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소망에 관한 이유, 성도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성도의 소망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무엇이다? 여러분, 천국이다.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천국입니다. 흩어진 나그네들, 그들에게 소망은 천국인 것이죠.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궁극적인 소망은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묻는 자들에게 항상 대답할 것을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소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소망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믿지 아니한 자들이 나의 선한 행위를 보고 그 이유를 물을 때에 이 천국을 소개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17절에서 18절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자, 받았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해가 되시죠? 오늘 본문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셨냐? 그 본을 보이신 분이 누구셨냐? 예수 그리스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 같이 읽죠. 여러분, 18절 말씀 집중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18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성경의 진리입니다. 구원에 대한 말씀을 아주 정확하게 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선을 위하여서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이죠. 진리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냐라고 사람들이 질문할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답입니다. 예수님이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으로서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의인이신데 불의한 자, 죄를 지은 우리를 대신하셨다. 이것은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의 가장 중요한 진리가 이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제가 설교를 하면서 느끼는 거는 윤리적인 설교를 하면 성도들이 좋아합니다. 왜요? 찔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착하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이번 주 특별히 어버이 주일인데 1년에 한 번씩 하는 설교, 부모님께 효도해야 되고, 이런 설교 여러분 좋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리 설교 안 좋아합니다. 이게 지금 교리 설교거든요. 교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복음 설교할 때 제일 많이 졸고요. 교리 설교할 때 많이 졸립니다. 참 희한하죠. 그러다가 윤리적인 설교하면 눈을 번쩍 뜹니다. 재밌거든요.
누가 그렇게 졸아요? 하나님 말씀을 안
네. 아니, 우리 교회 얘기가 아니고 지금 전에
그래도 거기서 거기가 존다고 하시지.
우리 교회 얘기가 아니고 전에 부교역자 때 이렇게 예, 예.
왜 이렇게 졸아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배우는데 아유.
아, 이게 지금 그 조라 누가 조셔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laughs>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가 복음 설교 들어보기 힘들고요. 그리고 교리 설교 들어보기 힘듭니다. 다 무슨 얘기냐면 다 착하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하면 복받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이런 것들, 그 사람의 그 감정을 움직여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제가 이번 주간에 그 8편까지 8부까지 다 봤습니다. 그 결론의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이야기할 때 이소영 선생님 뭐 해야 된다 그러죠? 그렇죠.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단의 교리를 가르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동의합니다. 이단이 이런 교리를 가지고 있는데 뭐 이런 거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진짜를 가르치면 된다는 것이죠. 복음을 가르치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듣기를 싫어하는 것이죠. 재미없어 하는 겁니다. 이 교리요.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이 교리. 왜냐하면 교리 말씀을 우리가 등한히 하고 계속 착하게 살고 뭐 선을 행하고 이런 말씀에 집중하다 보니까 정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성경은 윤리책이 아니고 도덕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에 관한 책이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십 년을 신앙생활 하면서 설교를 들은 사람이 거기 가서 그 교리를 듣고 쏙 빠지는 것이죠. 그들이 믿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만희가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황당하죠. 이만희가 죽지 않는다. 김정현 집사님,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만희 씨가?
부활한다 그러죠.
예?
<laughs> 부활한다.
아, 또 부활한다 그래서 또 얼마, 그래, 3일 기다릴 수 있습니다.
기다려요.
3일 기다렸는데도 부활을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처럼 재림 기다려.
아, 재림을 기다려.
지옥 가지 무슨.
아니 거기 내에서.
신천지 가셔서 교리 가르치시면, <laughs> 교리를 이렇게 정립하시면 아주, 실제로 거기서 강의하시는 분이 그 신천지에서 교리 만들었다가 나오신 분이잖아요. 구리 초대교회 목회하시는 그 목사님. 김정현 목사님도 만만치 않게 이렇게 모든 대처할 수 있는 모든, 우리 같으면 거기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큰일 난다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왜 큰일 나냐면 그러면 거기를 추종하던 광신도들이, 맹신도들이 두 가지, 첫째는 자살을 하거나 둘째는 정신병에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다. 그런데 제가 보는 견해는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이단들이 많았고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 사람들이 정신병자가 되고 자살을 했느냐? 아니요. 천만에요. 그들의 믿음은 더 강해졌습니다. 사회심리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연구했습니다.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자신들이 믿던 교주가 죽었으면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하고 나와야 되는데 왜 그들의 믿음은 더 굳건해질까? 이것을 사회심리학자들이 연구했습니다. 첫째는 사람은요, 어떠한 심리가 있냐면 자신이 믿던 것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어하는 심리가 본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믿던 것이 깨지는 게 싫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쭉 끌고 오는 거죠. 끌고 오는데 김정일 집사님 말씀하셨듯이 누군가 이만희가 딱 죽었을 때 저렇게 제시하는 거죠. 3일 만에 부활하실 거다. 그러면 사람들은 이 심리 때문에 이것을 자신이 지금까지 믿고 따르고 그동안 헌신했던 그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 말을 믿어버리는 거죠.
근데 또 그게 안 됐죠? 그러면 재림하실 것이다. 그럼 그 믿음을 갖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요, 여러분, 요 밑에 가면 제7일 안식교 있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제7일 안식교입니까? 예수재림, 예수재림교. 저거를 창시한 분이 예수님의 재림을 예언했습니다. 근데 안 오셨습니다. 연기했습니다. 근데 안 오셨습니다. 또 했습니다. 또 안 오셨습니다. 세 번이나 펑크가 난 겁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이 오셨는데 구름 타고 오신다 그래서 오셨는데 지금 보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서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말을 믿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는 겁니다. 재림이 아니라 재림은 이미 하셨는데 그 구름 위에 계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그들은 계속 소망하고 지금까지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이 죽었을 때 그 조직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어머니를 믿었죠. 그러면서 그들은 더 강해졌습니다. 이만희가 죽으면 여러분 그들이 다 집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 아니라는 것이죠. 문제는 더 심각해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단은 지금뿐만이 아니라 초대교회 때도 이단은 있었고 기독교 역사 내내 이단은 존재해 왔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렇다면 참된 진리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굳건히 해야 합니다. 성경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18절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어느 말씀과 연결시킬 수 있냐? 좋습니다. 신천지에서 짝을 찾는다 그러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과 연결해서 보셔야 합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우리 찾아볼까요? 이 말씀 암송해야 되죠. 사도행전 4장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사도행전 4장 12절 이 말씀을 보십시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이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죠. 설교한 것이죠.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죠. 천하 사람 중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사람 중에는 구원을 받을 만한 구원자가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만 보더라도 여러분 신천지가 잘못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18절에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셔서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선을 행함으로 고난 가운데 본을 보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고난은 곧 무엇으로 이어지는가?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영광과 승리로 이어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통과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과 승리를 악한 영들에게 선포하시죠. 그리고 그들을 굴복시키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기로 선택해야 하는가? 먼저는 열심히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결론으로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이 두려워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의를 위해 고난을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